주여. 아멘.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어서 구역장 성경 공부 잠시 하겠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라는 제목의 말씀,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일 절을 본문으로 합니다. 우리 문제 보겠습니다. 본문의 수신자인 흩어진 나그네들이 처했던 역사적 배경은 무엇입니까? 설교문에서 찾아보겠습니다. 네, 로마시 대화재 사건으로 네로 황제가 정치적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무고한 성도들을 방화범으로 몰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사자의 먹이가 되게 하거나 도로를 밝히는 인간 횃불로 처형했었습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네로 황제의 박해가 있었다. 네, 이번 문제 함께 보겠습니다. 마지막이 가까울수록 성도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영적 자세는 무엇입니까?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과 설교문에서 찾아보겠습니다. 네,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기도란 내 뜻을 꺾고 하나님의 시기에 맞추는 것이라고 정의한 신학자는 누구입니까? 네, 개혁주의 신학의 선구자인 요한 칼빈입니다. 사 번 문제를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직분자가 사역을 시작할 때 가장 먼저 가야 할 곳은 어디입니까? 설교문에서 찾아보겠습니다. 네, 앞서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는 세밀한 음성에 주님 제가 좀 바쁩니다. 사는 게 너무 힘듭니다. 라는 핑계로 기도를 쉬는 것이 아니고 직분의 시작은 기도실이어야 합니다. 네, 우리 오 번 문제 함께 읽겠습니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라고 했는데 뜨겁게 라는 헬라어 에크테네의 원색적인 뜻은 무엇인가요? 설교문에서 찾아봅니다. 네, 마치 육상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하기 위해 근육이 찢어질 듯 몸을 앞으로 쭉 뻗는 모습인데 내 기질과 한계를 뛰어넘는 치열한 노력, 즉 에크테네의 원색적인 뜻은 팽팽하게 늘어난 상태를 의미합니다. 육 번 문제 함께 읽겠습니다. 성경은 사랑이 무엇을 덮는다고 말씀합니까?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 그리고 설교문에서 네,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칠 번 설교문에서 교회는 의인들의 박물관이 아니라 어떤 곳이라고 비유했습니까? 네, 용서받은 죄인들의 병원이다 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서로의 흉터가 보일지라도 성경의 말씀대로 우리는 사랑으로 덮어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팔 번 문제 함께 보겠습니다. 직분자는 교회의 재판관이 아니라 어떤 역할로 부름받았습니까? 설교문에서 찾아보겠습니다. 네, 간호사 혹은 어머니로 부름받았습니다. 서로 비판하기보다는 덮어줌을 앞세우고 손을 펼치는 뜨거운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선한 청지기같이 봉사하라고 했는데 청지기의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 그리고 설교문에서 찾아봅니다.
종의
네, 주인의 것을 잠시 맡아 관리하는 사람, 주인이 아니라 관리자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봉사할, 봉사할 때는 어떤 힘으로 하라고 했나요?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 설교문에서 찾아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힘으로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네, 내 힘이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문제, 십일 번 문제. 모든 봉사와 섬김의 궁극적 목적은 무엇입니까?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 그리고 설교문에서
하나님이 영광을
네, 목적은 단 하나죠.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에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 문제 빈칸을 채워보겠습니다. 마지막 때에 왜 정신을 차리고 무엇 해야 합니까? 기도해야 합니까? 왜 내 자존심을 꺾고 형제의 무엇을 덮어주어야 합니까? 네, 허물을 덮어주어야 합니까? 왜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무엇 해야 합니까? 봉사해야 합니까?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십일 절 하반절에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무엇을 받으시게?
하나님의 영광을
네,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무엇이?
영광과 권능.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이라고 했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라는 제목으로 구역장 성경 공부를 잠시 했습니다.
우리 언제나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의 자리를 지키게 하시고 비판이 아닌 사랑으로 덮어주는 손길을 내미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해를 맞이하고 시작하는 가운데 각자의 직분을 맡습니다. 내 열심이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게 하시고 그 일들을 통해 오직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는 영천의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새로운 구역에서 성경 공부를 인도할 구역장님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내용을 잘 소화하여 은혜로운 구역 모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